정말 외교가 중요한데 장하성 주중대사 내정자에 대해서 한마디 덧붙이면요. 이 중국은 학술대회의 장이 아닙니다. 외교대회의 장입니다. 여기에 교환교수했다는 것, 중국 관련된 서적 하나 썼다는 것으로 주중대사로 임명하는 것은 정말 어이가 없는 일입니다. 경제 소득 주도 성장 실패로 인해서 경제 실패를 가져온 장하성 전 실장이 이제 외교 실패까지 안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에 대한 재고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한미연합 3대 훈련 폐지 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우리의 안보는 한마디로 날로 허약해지고 있습니다. 북한만 바라보다 한미동맹 동력도 잃고 국민 불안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한미연합 3대 군사훈련 중 마지막 보루였던 을지 프리덤 가디언 훈련은 43년 만에 폐지됩니다. 강력한 한미동맹 안보의 상징이었던 3대 연합훈련이 이제 전무하게 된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에서조차 이러한 연합훈련 중단에 대해서 맹비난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2차 미북회담의 의제도 아니었다는데 오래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연합훈련을 중단하기로 합의되었다는 이러한 어제 국방부 장관의 발언을 듣고 한마디로 문재인 정권은 알아서 한미군사훈련을 폐지하면서 안보 파탄을 야기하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언론 보도에서 나타난 것처럼 북한은 이미 그 전부터 동창리 미사일 발사장을 재건하고 지금 신음동의 미사일 공사 관련된 움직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노딜 회담을 대하는 북한의 평화 코스프레의 진정한 모습 아닌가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북한만 바라보던 문재인 정권은 지붕만 쳐다보는 격이 되었습니다. 진짜 북한의 비핵화를 하려면 이제 남북 경협 재개라는 허망한 꿈은 접고 더 강력한 대북 제재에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나라 안보를 위해서 한미 군사훈련 다시 재개해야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지금 외교 안보에 있어서 이런 북한 문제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었던 서훈 국정원장과 정의용 실장은 그 자리에서 물러남이 마땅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제 그제 국정원장 보고 또 그리고 이 외교안보 장차관의 보고에서 느낀 것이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동창리 미사일 핵실험, 미사일 발사대의 재건에 대해서 문짝 달고 지붕 좀 씌워놓은 형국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제 그것을 선회하면 일종의 폭파하는 모습이 보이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것을 또 다른 방법으로 해석하면 다시 미사일 발사대를 사용하려는 것으로 보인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말씀을 전했는데요. 어제 또 남북 경협을 제재 완화를 안 하고 어떻게 재개할 수 있느냐, 금강산과 개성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했더니 대답은 입주기업이 황급히 나왔으니 본인들 물건과 기계가 잘 있는지 문이라도 열어보고 확인하라고 하는 것이 일종의 개성공단과 금강산의 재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 정부가 하고 싶은 것은 제가 보니까 문 얘기하는데요. 개문발차하고 싶은 겁니다. 이 비핵화는 안중에 없고 무조건 남북 경협 재개를 통한 개문발차를 원하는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미세먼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당에서 미세먼지 문제에 대해서 초당적인 해결 방안을 강구하기 위한 원내대표 회동을 제안했고 의미 있는 결과물에 합의했습니다. 먼저 제가 제안했던 국가재난 사태 선포를 위해서 물론 지금 현재 법으로도 가능하지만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법 개정을 13일 본회의에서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그 밖에 우선 재해대책 예비비가 1조 8천억 원 됩니다. 을 통해서 저소득층 등을 대상으로 한 마스크 지급 및 노인정 등 공공시설의 공기정화장치 설치를 시급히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국회에서 방중단을 구성해서 중국과의 미세먼지 외교를 국회 차원에서도 추진하기로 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먼저 첫째, 이러한 국민건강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모든 예산이 부수되는 사업들을 재해대책 예비비 등에서 우선적으로 조속한 집행을 촉구합니다. 또한 교육재정 교부금 등을 활용해서 초중고등학교 공기정화기를 설치를 조속히 추진해 줄 것을 또한 촉구합니다. 우리 당의 지금 입장은 선예비비 집행을 통한 긴급 지원 후 부족한 부분에 한해서 추경 검토라는 원칙이 당의 입장입니다. 이를 또 원내대표 회동에서도 공유했습니다. 따라서 이 그 추경의 편성권은 물론 정부의 권한이나 미세먼지 문제가 추경으로 해결될 부분은 아닙니다. 중장기적 대책이라든지 국제사회 외교적 노력과 아울러 근본 원인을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것이 또한 급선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추경에 대해서는 우리 당은 근본적으로는 예비비로 먼저 하라는 입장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어제 초당적인 합의를 했지만 이것이 정부에 대한 책임을 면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정부는 한마디로 그동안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정부의 책임에 대해서 사과를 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과는 전혀 없이 누구 탓을 하거나 또는 재탕, 삼탕의 대책만은 늘 발표하는 것에 급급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는 이 미세먼지 대책에 대해서 전혀 제대로 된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그동안 공약이 헛공약이었음에 대해서 먼저 사과하는 것이 그 도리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또한 환경단체에게 한마디 덧붙이겠습니다. 이 환경단체들에서 지금 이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이 없습니다. 환경단체가 그동안 역시 또 이념 환경을 한 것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그 미세먼지 대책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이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는 것입니다. 저희 당은 이미 그동안 탈원전 정책 폐기를 위한 서명운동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가열찬 노력을 계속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만에서 탈원전 정책을 폐기하는 국민투표가 성공한 것은 탈원전 정책 폐기 국민운동의 슬로건이 Go Green with Nuclear입니다. 원전으로 녹색 환경을 만들자, 미세먼지를 방어하자였습니다. 저는 우리 국민들께서 탈원전 정책이 결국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를 급증시킨다는 것을 충분히 앞으로 인지하실 것이고 이러한 저희 당의 정책 저항 운동에 함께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에너지 국민들에게 이 의견을 묻는 에너지법 개정안 처리를 논의했는데 아직까지는 민주당이 굉장히 미온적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인 노력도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민주당이 소수 야당과 함께 민생을 발목 잡아서 국민의 대표기구인 국회마저 이념정책과 의석 나눠먹기로 최악의 빅딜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적폐청산, 블랙리스트, 법관 탄핵 등으로 삼권 분립의 자유민주주의를 이념 독재로 물들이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 입법부 무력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3월 국회에서 바른미래당, 민주평화당, 정의당의 연동형 비례대표제 요구를 받아들여 자신들의 이념 법안을 패스트트랙으로 함께 일괄 처리하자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의원 내각제에 적합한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려면 대통령 권력을 분산하는 분권형 권력제도 개편을 동시에 추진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의석수를 300석에서 단 한 석도 늘리는 이러한 개정에는 절대 찬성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이 같이 동시에 추진해야 된다는 이유는 한마디로 선거제 개편안만 올려놓고 먹튀로 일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권 여당이 선거제도를 이러한 식으로 운영하겠다는 것은 국민의 대표성이 아니라 자기 이익에 따라 마음대로 선거제도를 요리하는 선거제도 게리맨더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제1야당을 패싱하며 선거제도를 일방적으로 바꾸는 사상 초유의 입법부 쿠데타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 이 의원내각제하고 맞지 않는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한마디로 민주당의 제2중대, 3중대 정당만 만드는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또 거래 테이블에 올려놓은 여러 패스트트랙 대상 법안은 공수처 설치법, 국가정보원법, 공정거래법, 금융그룹통합감독법 등입니다. 이런 것은 한마디로 이념경제 개혁법안이고 이념정치 개혁법안입니다. 민주당이 지금 이 선거제 개혁에 대해서 이 패스트트랙을 태워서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선거제 개혁을 하려는가 하는 부분에도 또 의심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역구 의석수를 30석 정도 줄이는 지금 법안을 내놨는데요. 한마디로 본인들이 하고 싶은 법안들 패스트트랙으로 올려놓고 이 선거제 법안은 나중에 또 야삼당 하는 거 보고 그때 가서 정치지형 보고 또 바꾸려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꼼수도 엿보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민주당에게 경고하겠습니다. 이렇게 삼권 분립의 헌정질서를 파괴하려는 시도는 민주당의 존재마저 부정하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밝혀둡니다. 사법부 장악 시도는 사법부로부터의 철퇴가 조만간 시작될 것이고, 입법부 장악 시도는 내년 총선에서 참패라는 그런 국민 심판이 기다릴 것입니다.